열두 시 저그다. <coughs>
오케이.
어, 초록색 뭐 보였는데? 일곱 시에 있나 보다. 여섯 시로 정찰 왔거든, 초록색.
어, 오케이.
여섯 시는 구발인 것 같아. <coughs>
오케이. 테란이다.
아, 오케이. 육링은 바로 열두 시 한번 근처까지 압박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어, 가지 말고 각자 빼자. 원성 박았거든? 저러면은 우리가 안 불리하니까. 이쪽으로 빼고,
오케이.
나도 내 쪽에 있을게. 어, 서로 본진에서 맞고 바로 업대고 같이 움직이자.
오케이.
어, 이제 드론째, 정우야? 센터 갈게, 나도. 발 되거든, 좀 있으면.
오케이. 저 먹으면 돼.
어, 내가 한시 쪽으로 올라올게, 나. 오케이, 나이스. 센터 오버 빼고. 마린 경로. 맘에 나온다. 최대한 마린은 피해 다닐게, 우리.
오케이. 큰 한 개 더 해야 되려나?
안 해도, 안 해도 돼. 일단 너 오뮤탈 쌓일 때까지 내가 센 잡아줄 거야.
오케이.
나 시간만 벌게.
오케이.
테란도 쫄아서 못 오거든, 함부로. 아, 나한테 오는구나. 저거 내가 먹고 올게. 너 빈집 가, 그냥.
오케이.
이거 일곱 시 오 분 치자, 정우야.
오케이.
나 드론이 다 죽어가지고 비가 없거든? 네가 본진 쪽 하고 내가 가서 앞마당 혼자 칠게. 어, 본진 쪽 흔들어, 네가.
어, 씨, 수비가 너무 좋다.
어, 많이 좋네. 차라리 열두 시 스포를 까자, 한번.
오케이.
스포 막 후딱 깨줄게.
어,
아, 안 되겠다. 타일 몇 개 있어?
열 마리.
이거 링 될 테니까 한번 일단 먹자. 링 지금 될게. 고.
예. 고.
센터 나온다. 이거 한번 먹을까?
아, 오케이. 먹자. 일곱 시 링 한번 대줄게. 한번 소모 한번 하자.
어, 오케이.
지금 대줄게.
열두 시 탈 떴거든? 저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음,
포토탈이니까 저것만 조심해보자, 한번.
오케이. 몇, 몇 마리 정도야?
세네 마리.
세네 마리? 끝났다. 와, 이겼다. 아.
와, 탈건 지렸다. 일곱 시 그냥, 난 컨하다가 지지하다는 마인드였거든?
어, <laughs>
아, 근데 저걸로 오지게 패네. 와, 이거 진짜 개 하드 캐리 받았다. <laughs> 아, 수고했어. 나 첫 타를 내가 너무 막아가지고, 원래는 피해 없이 막아야 되는데, 링은 다 살았는데 드론링 열 마리 죽었어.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아, 좋았다.
오케이. 와, 빡세네. 일 대일?
어, 일대.
오케이.
나도 네가 그냥 뮤탈로 진짜 개패준다는 가정하에 그냥 드론 안 찍고 링 존나 찍어놨거든.
<laughs>
<laughs> 혹시라도 뭐 할 거 있을까 싶어가지고 대기 타다가 바로 주워 먹었다.
잘했어. 와, 와, 오졌다. 타비지 비하지 마세요. 경고했어요. 오, 와, 주종.
점프긴 한데 어, 일단 애매하다. 그냥 구발업 가자, 정우야.
오케이.
구발 가서 그 점프면은 점프면은 봐서 하고 저태나 투적으면은 양포식으로 한번 해볼게.
오케이.
투적으면은 그냥 본진에 투엔딩 하면 돼. 내가 여기다 양포해주고 그럼 네가 이제 노성으로 할 수 있잖아.
오케이.
그럼 네가 안 죽으니까 이렇게 해도 불리하긴 하거든.
아, 오케이.
투적으면은.
응, 열한 시, 열한 시 추적이다.
아, 투적. 아, 오케이. 이거 나 원개포 할게. 너 그냥 넌 링 하면 돼.
오케이.
아, 선포 해야겠다. 선포. 어, 난 선포 할게. 너는 그냥 링 하면 돼.
열두 시에?
어. 내가 여기다가 양포해주고 나는 질럿 없이 포토컷이에요.
응.
너는 올링.
아, 오케이.
서포라서 일단 어지간하면 뚫릴 일은 일단 없을 거야 아마.
열한 시도 굿. 오버 일단 내려가지 말고 여기다 둘까?
아, 오케이. 걷다 두자 일단. 그러니까 폰거는 일단 걸렸어.
오케이.
근데 걸리긴 해도 상대도 딱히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을 거야 아마. 드론러시 오는 거 아니면은.
로치 와도 근데 내가 심시티 할게, 여기 밑에다가. 이거 아마 그거 같네. 어, 드론, 야, 너도 몇 마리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드론 나온다, 세 마리. 나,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맞춰서 나오면 나 probe도 있어, 있으니까. 상대 세 마리? 우리 네 마리네. 오케이. 어.
저쪽도 달렸을까봐.
아, 아, 밑에 심시티 하면 돼서 괜찮아, 밑에는. 딱 그 ling 숫자만 맞추고 이래. 어, 몇, 몇 마리 해서 그 상대 그 자리 좀 찾아줄래? 밑에 쪽인가 보다.
어, 일단 저글링.
한 두, 세 마리만 나 한시 좀 막아주라. 가스. 한시 가스 좀 막아줘.
언제까지만?
어.
아, 아, 오케이. 일곱 시다.
일곱 시야? 아, 오케이.
레어. 스파 삼백.
오케이. 나중에 탈취키기 전에 혼자 가서 소모할래? 내가 열한 시 잘 막아놓을게.
어, 어, 그럴게.
못 오게. 어, 지금 소모해도 돼. 상대도 쉽게 못 올 거야. 열한 시로. 한 시 가스 좀 막아줘.
오케이.
상대 링도 거의 많이, 엄청 많이 소모했거든? 상대 거도.
오케이.
응, 일단 이것만 막아주면 우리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드론도 살짝 한번 째고. 상대 발업 됐었어, 혹시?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우리가 나, 전혀 나쁘지 않다.
아, 아, 안 됐나? 안 됐나?
안 됐어? 그러면 몰멀 한 번만 찾아봐줘, 정우야.
모르겠네. 오케이.
오케이. 링 일곱 시 한번 모션 취해. 탈 빠져있거든, 나한테.
어. 링이 다 죽었는데 팔이 공격을 가고 있네.
상대 탈 개흘린다. 흔들린다. 탈 다 죽었어, 세 마리.
오케이.
어, 나이스. 좋았다, 우리.
예, 예.
아, 수고.
깔끔했다.
어, 원판은 둘 다 잘했다. 좋았다. 네, 원래 선포되면은 좋아요. 선포되는 순간 좋아져.
하나꾼 형님 어서오세요. 어, 팀.
<laughs> 부랴부랴, 부랴부랴 올렸어.
이거 그냥 저, 저그만 초이스 하기로 한 걸걸요? 오, 오케이. 잘 좋다. 탈할까?
옥탈? 아, 오케이. 옥탈 가자. 내가 이번에는 링 할게. 이번 판 만회한다, 실력.
오케이.
아까 링을 하도 등시같이 떠가지고.
아,
이번 판은 무난하게 십이 퍼센트 할게.
오케이.
여러분, 스폰 할 때는 그, 그것 좀 하지 마요. 어? 지면은 졌다고 지랄하고, 이기면은 상대 못한다고 지랄하고.
<laughs>
어쩌라고. 예. 스폰 할 때는 웬만하면은 좀 그런 얘기 좀 하지 마요. 어, 다섯 시 내가 볼게, 정우야.
오케이.
어, 테란이다. 테란.
되네.
다 위에 쪽인가, 오늘.
그러게.
아, 구발이다, 한 명.
어, 아홉, 아홉.
어, 아홉 시 구발. 아까처럼 일단 천천히 하자, 처음에.
오케이.
링 센터로 와봐. 아, 어, no no.
오케이.
괜히 한 마리 죽었네. 어, 천천히 할게. 아, 죽겠다, 나. 좀 먹게. 나 help 와줘. 링 우리 역으로 싸먹자, 한번.
오케이.
<clears throat> 열한 시.
열한 시네. 노공으로 쨌었네.
내가 아홉 시 커트할게. 너가 여기 ling 숨겨놨다가 빈집 가는 시- 모션 취하면서 하자.
오케이.
내가 일단 아홉 시 커트만 할게.
오케이.
어, 여기 오버 하나 있어.
오케이.
이거 ling 먹, 한번 먹자, 정우야.
오케이.
아, no no no. 빼자, 빼자. 빼. 어, 저글링 빼주고. 일단 한번 천천히 할게.
오케이. 나 한번 빈집 갈게.
오케이, 오케이. 빈집 가. 내가 시간 벌게, 혼자 일단.
오, 많다.
센터 거 먹자.
오케이. 오케이. 잘 먹었다.
아, 오케이. 스타가 나이스. 다 먹어, 다 먹어. 그대로 먹자, go. ling 백 개. 탈 거야.
오케이, 고.
어차피 저거 째, 째는 타이밍이니까, 어, 잠깐 뺐다가, 테란 쪽 네가 견제 좀 해줘.
오케이.
테란 쪽 한번 먹자. 그대로 먹을게, 한번 가서. 안 되겠다.
고.
어, 어. 고, 먹자.
끝났다.
아, 오케이. 나이스. 지지.
오케이.
아, 깔끔하네. 매더드 조합 좋네. 야, 상대 거의 저렌전, 어, 제일 잘하는 조합인데.
어, 드림팀 좋은데?
역시 훌륭하다.
야, 좋은 오더가 있어서 이겼다.
아니야, 아니, 이건 그냥 호흡도 좋았고, 너가 잘했어, 오늘은.
아, 근데 너, 너랑 뭐 많이 해봤으니까 호흡 좋지.
그니까. 우리는 약간 뮤링으로 승부 많이 보니까.
오케이.
아, 깔끔했다. 어, 수고했어, 저거야. 그, 아마, 그, 어, 어.
어, 수고했어.
어, 확실히, 김정우 뮤탈이 약간 그거긴 하다. 아, 아, 우리 싹큐라 더스님께서 삼백 개.